정말 대단한 주행 실력이야. 곧 사람보다 운전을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런데 절레절레 내 텅 빈 몸을 경이롭게 보는 이 눈빛들. 후후, 도무지 익숙해지지 않는군. 안녕하세요. 다들 알고 있겠지만 전 자율이라고 해요. 운전이 힘들고 어렵다는 사람들을 위해 등장한 자율주행차죠. 다들 내가 어떻게 홀로 운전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눈치로군요. 저도 사람과 똑같아요. 운전을 하려면 보고 듣고 생각할 줄 알아야 하죠. 하나, 둘, 셋, 찰칵. 저에게는 사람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 카메라가 있어요. 하지만 어둡거나 안개가 짙으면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라이다나 레이더를 달았어요. 어두울 때도 사물을 감지해 주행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저에게는 사람의 귀 역할을 하는 초음파 센서가 달려있기도 해요. 박쥐보다 많은 초음파를 쏘고 장애물을 인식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또 전파와 빛을 쏘기도 하면서 주변 사물을 감지해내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눈과 귀가 열심히 정보를 모으고 나면 전 움직일 준비를 해요. 흠, 어디 보자. 이 차는 오른쪽으로 피해야겠어. 아, 빨간 불이니 멈춰야겠어. 이렇게 홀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으로 말이에요. 대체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인공지능 덕분이죠. 인공지능이 생겼더니 더욱 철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엠비티아이 파워 제이니까요. 출발하기 전에 도로 상황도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전 통신 기술을 이용하기로 했어요. 다른 차와 보행자가 어디서 나올지 신호를 쉴 새 없이 주고받는 거예요. 사람들이 더욱 안전할 수 있도록 보고 듣고 생각할 수 있게 되었으니 움직일 준비 완료. 이제 천재 자율이를 타볼 기회를 드릴게요. 어디든 가줄게요. 명령만 하시라고요.
자율아, 바다로 가자.
으차! 이럴 수가. 제 손발이 말을 안 들어요. 움직이지 않는다고요. 보고 듣고 판단도 했는데 왜 바퀴에는 명령이 닿지 않는 걸까요? 안 되겠어요. 명령이 전달되는 통로에 이상이 생긴 게 분명해요. 조금만 기다려요. 해결하고 올 테니. 여기가 어디냐고요? 인공지능님이 계신 통로예요. 인공지능님은 제 몸속에 있는 모든 부대를 총괄하는 장군님이세요. 통로를 통해 인공지능님은 각 부대에게 명령을 전달하시죠. 모두가 명령을 듣고 행동하면 바퀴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요, 인공지능님?
내 목소리가 너무 작았다. 모두 나를 따르라. 바퀴를 천천히 움직이게 해라.
이제 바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제가 어떻게 이루어졌고 움직이는지 알게 됐죠? 전 사람과 비슷하지만 결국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자율주행차예요. 똑똑하고 착한 안내견과 같다고요. 후후, 제가 완성되면 당신들을 바다로, 산으로, 계곡으로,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편안하게 데려다 줄게요. 기대해도 좋다고요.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